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트윌란과 라치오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트윌란은 그라츠 원정에서 중원을 두텁게 하며 경기를 잘 풀었습니다. 그러나 상대에게 내준 선제골을 극복하지 못하며 일 패를 안았으며 케바와 이삭센 등 최전방에 나선 선수들에게 기회가 충분히 왔는데 살리지 못한 것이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드레이어와 에반데르 등 유럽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인정받은 중앙 미드필더들은 볼 점유를 확실하게 해줬습니다. 미트윌란은 덴마크 수페르리가 팔 위에 자리하고 있으며 아홉 경기에서 이 승 사 무 삼 패입니다. 열여섯 골을 기록하고 열여섯 골을 허용했으며 최근 흐름이 워낙 좋지 못한 미트윌란입니다. 리그에서 브렘비만 이 대 영으로 잡은 게 전부이며 앞서 대회 일 차전서 스트롬 그라츠에 영 대 일로 졌고 리그에서도 성적이 썩 좋지 못합니다. 카펠라스 감독은 사백삼십삼 전술을 활용 중인데 일단 포백 수비 주닝요, 파울리어 등의 안정감을 회복하지 못하면 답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라치오는 이탈리아 세리에이 칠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섯 경기에서 삼 승 이 무 일 패이며 아홉 골을 기록하고 다섯 골을 허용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 승무패 승승을 기록 중인 라치오입니다. 앞서 대회 일 차전서 페예노르트를 사 대 이로 이겼고 베로나를 이 대 영으로 이기는 등 득점력이 좋은 라치오가 되겠습니다. 베시노, 안데르송, 임모빌페 등 다양한 공격진이 있으며 사리 감독 체제에서 반전 중입니다. 라치오는 유로파리그 첫 경기에서 페예노르트를 제압했습니다. 인테르에서 이번 시즌 라치오로 건너온 베시노가 멀티골을 터뜨렸고 자카그니와 안데르손의 돌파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지난 시즌과 비교해 중앙 센터백 듀오가 모두 바뀌었는데 아치레비가 떠난 자리에 나서는 로마뇰리와 치라 등이 안정적으로 라인을 지키고 있고 임모빌레는 여전히 압도적인 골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팀 전력에 자신이 있었기에 별다른 선수 보강을 하지 않았음에도 충분히 좋은 시즌 초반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 탄탄한 수비력을 앞세워 원정 경기에서도 경기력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점으로 미트월란은 이삭센과 시스토 등 빼어난 개인 기량으로 골을 기대할 선수들이 있지만 구 번 유형의 선수가 아쉽습니다. 라치오의 피지컬 좋은 최종 수비를 쉽게 넘어서기 어려워 보입니다. 앞서 맞대결을 한 전례는 없으며 객관적 전력차가 심하기만 합니다.
라치오가 원정이지만 흐름도 미트윌란보다 더 낫다는 점으로 미트윌란의 수비 밸런스가 무너진 지 한참 됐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얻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